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이번에는 꿈의 몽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앞에는 뭐 대변꿈, 재물하고 관련된 꿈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렸어요. 뭐 대변꿈, 소변꿈, 뭐 정액에 대한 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재물에 관한 꿈은 맞고요. 돈에 대해서 꿈의 몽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종이 돈 있죠. 지폐. 지폐에 관련돼서 꿈을 꾸셨다면, 남한테 내가 그 지폐를 몇 장을 얻으셨다, 꿈에서. 이거는 흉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얻은 숫자만큼 그만큼의 근심거리가 많이 늘어날 거라고 해석이 됐기도 하고요. 또 이와 반대로 내가 남한테 지폐를 내가 몇 장을 쥐어줬다면 이거는 그 주었던 숫자만큼, 돈의 개수만큼 근심거리가 반대로 해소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뭐 지폐, 같은 지폐인데도 헌 지폐가 있고 왜 은행에서 받아온 뻣뻣하고 새 지폐가 있잖아요. 이 새 지폐를 만약 길 가다가 만약에 내가 이렇게 주웠다, 줍는 꿈을 꾸었다면 취직을 하거나 합격을 하게 된다는 좋은 소식이 들어올 거라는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많지 않은 지폐지만 누군가가 자기 지갑에서 아니면 핸드백에서 내 지폐를, 돈뭉치를 가지고 뭐 이렇게 도망쳤다, 훔쳐갔다 이런 꿈은 반대로 보셔야 돼요. 이런 꿈, 꿈속에서 굉장히 불쾌하시잖아요. 근데 반대로 현실에서는 자기의 배우자, 그러니까 남편이면 남편, 뭐 와이프면 와이프가 자기한테 의지가 되는 사람들이 근심거리가 해소되고 막혀있는 일들이 뚫어지게 된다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누군가가 보이지는 않는데 누군가가 와서 나한테 돈의 보따리나 아니면 뭐 꾸러미를 척 하고 뭐 들고 오거나 아니면 방 안에 가득히 뭐 이렇게 꾸러미가 있어서 열어봤는데 돈이 막 쏟아졌다, 이런 것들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체가 확장이 되시거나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뭐 조금 더 진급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다른 회사로부터 뭐 나를 좀 이렇게 데리고 가려는 그런 좋은 소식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혹은 상대로부터 내가 지금 힘들게 뭐 빚을 지고 계시는 부분에서는 자본금이 들어온다고 해석을 좀 해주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성공적인 좀 운명에 대해서 좀 예시를 좀 해주는 꿈이 되기도 하는데요. 큰 사업이나 아니면 내가 뭐 아파트라든지 뭐 대지라든지 이렇게 투자를 하셨다면 이 투자했던 것들이 크게 빛을 좀 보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금액이 좀 상승을 한다든지 이득을 보게 되는 것을 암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런 종이돈이 있는가 반면에 수표도 있잖아요. 우리 수표. 수표에 대한 꿈을 꾸었다면 돈 대신에 내가 꿈속에서 수표를 받았다. 이런 꿈들은요. 어떤 회사에서 아니면 뭐 관청에서 뭐 나라에서 뭐 임명장을 받을 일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계약 문서를 좀 받을 일이 생겨서 계약이 성사되는 꿈으로 좀 해석이 됩니다. 수표 꿈에서 보시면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뭐 아니면 나라에서 뭐 아니면 그 뭐 본사에서 뭐 이렇게 나를 인정해주는 꿈으로 좀 많이들 해석이 되고요. 또 내가 뭐 집 문서를 좀 잡는다든지 뭐 좋은 계약 문서를 잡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동전. 동전 꿈들을 의외로 많이들 꾸시더라고요. 근데 동전 꿈은 좀 흉몽으로 좀 보시면 제일 좋고요. 동전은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근심이나 걱정거리를 상징하기도 하는데요. 길 가다가 아니면 마당에서 뭐 동전 몇 개를 줍는다면 현실에서는 시비나 다툼, 뭐 구설, 뭐 이런 것들 일에 대해서 내가 관여를 하게 된다라고 암시를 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동전이 굉장히 녹슬었어요. 녹슨 것은 근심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동전도 새 동전이 있잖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동전이다. 그러시면 새로운 방도를 찾게 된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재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재물에 관한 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일부만 제가 소개를 드렸고요. 어떤 꿈들이 재물 횡재에 대한 꿈이 있는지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이나 가끔 가다가 뭐 전직 하셨던 뭐 대통령님들이나 아니면 유명한 사람들 아니면 혹은 연예인들이 집에 방문하는 꿈을 꾸셨다. 아니면 뭐 실제로 저희 부모님 중에 저희 엄마는 제가 뭐 학교 다니는 시절에 임금님이 도포를 이렇게 도포라고 하잖아요. 빨간 도포, 뭐 용무늬 자락을 뭐 이렇게 하시던 임금님이 저희 집에 거실에 떡 들어오셔서 앉아 계시더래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정교회장에 이렇게 당선이 돼서 이제 당선이 됐다는 꿈을, 당선이 됐다고 소식을 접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엄마가 아, 전날에 꿈을 꿔서 내가 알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통령이나 뭐 임금님 아니면 유명한 사람들 혹은 뭐 정치가, 연예인 이런 분들이 집에 방문하는 꿈을 꾸셨다면 해석이요, 부귀나 명예 혹은 뭐 인기를 얻는다고 암시를 해주시는 거니까 알고 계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또 이게 많이들 꾸실 것 같은데 조상님들 꿈이 굉장히 좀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조상님들 꿈을 대놓고 꾸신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동물 중에서 왜 소 꿈이나 개 꿈도 있지만 특히나 소에 대한 꿈들은요, 내 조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 조상님들에 관한 꿈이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이 조상님들이 나한테 곡식을 줬다, 아니면 돈을 줬다, 아니면 문서를 줬다 그러시면 이건 정말 대박인 꿈이에요. 왜냐면 이 꿈을 꾸시고 나서 실제로 로또에 <laughs> 당첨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거는 정말 큰 재물로 속하게 돼요. 그래서 로또는 내 조상에서 좀 이렇게 만들어서, 운을 만들어서 이렇게 탁 던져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진짜 조상님 덕을 많이 쌓으셨거나 아니면 조상님들이 정말 내 자손이 불쌍하다고 해서 이렇게 하늘에 빌고 빌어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막 빌고 비셔서 내 자손 한 번만 로또 번호 좀 알려주시오, 아니면 이런 의미 좀 던져주게 좀 나 좀 꿈에 좀 이렇게 등장하게 좀 해주시오, 이렇게 빌고 빌어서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간혹가다 계신데요. 이런 조상님 꿈들은요, 큰 재물로 의미를 하게 되니까 만약에 이런 꿈들 꾸셨다면 지금 당장 가셔서 로또를 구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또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돼지를 내가 안아드렸다, 꿈속에서. 돼지를 안아드리는 꿈은요, 부귀영화 중에 부, 그리고 명예를 안아드린다고 해석이 되기도 하고요. 이게 돼지가 한 마리보다는 좀 이렇게 여러 마리, 다수의 돼지들을 안아드리는 꿈이 제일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많이들 또 이것도 알고 계시는데 불에 관한 꿈. 불이 막 활활 막 타오른다. 이것도 재물의 횡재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단 여기서 불이 막 활활 타오르다가 불씨가 꺼졌거나 아니면 재가 막 날린다든지 아니면 연기가 막 날린다, 이런 꿈들은 반대로 좀 재물의 손재수 아니면 구설수를 좀 조심하라고 주시는 거니까 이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시체 꿈도 있고요. 아니면 피투성이가 되는 꿈도 있어요. 이렇게 피투성이가 되는 꿈은 피는 굉장히 재수로 보기 때문에 꿈을 꿨는데 누가 좀 죽었다, 아니면 내가 죽었다, 아니면 피가 막 이렇게 솟구쳐 오른다, 이런 것들도 재물에 관한 꿈이기 때문에 좋은 꿈이니까요. 찝찝해하지 말으시고 재물을 좀 많이 좀 <laughs> 모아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신물이라고 하죠. 동물 중에서 상상 속의 동물, 용꿈이 있습니다. 용꿈을 만약에 꾸셨다면 용꿈의 해석은 삶의 광명을 찾는다라고 의미를 좀 두시면 좋고요. 높은 삶을 영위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길몽이시고요. 용꿈은 정말 쉽게도 안 꾸시는데 태몽을 용꿈으로 꾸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용꿈에도 종류가 참 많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뭐 제가 12지 꿈 다음 편에서 동물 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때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용꿈에 대해서는 길몽으로 좀 알고 계시고 높은 자리에 올릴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애기들 있죠. 갓난 애기. 갓난 애기를 낳는 꿈은 재수 꿈이에요. 횡재수, 명예, 이권의 획득을 의미를 하는데요. 간혹 가다가 애기를 낳는 꿈은 재수인데 애기를 내가 안고 있거나 갓난 애기를 내가 뭐 등에 업고 있다 이런 거는 조금 흉몽으로 속하기 때문에 재수가 없는 꿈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 애기 낳는 꿈은 재수 꿈이라고 해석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맑은 물속에서 내가 큰 물고기를 낚아챘다면 이 꿈은 굉장히 재수 꿈입니다. 행운을 좀 잡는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고요. 목적을 달성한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큰 물고기를 잡는 꿈은 굉장히 재수 꿈입니다. 그 밖에도 뭐 내가 사람을 죽이거나 아니면 뭐 내가 막 펑펑 우는 꿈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래를 칵 퇴 하고 뭐 이렇게 뱉거나 아니면 뭐 깨끗하고 이렇게 뭐 먹음직스러운 과일이나 뭐 먹을 것들을 얻거나 재배하는 꿈들은 길몽으로 해석이 되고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 있잖아요. 소고기나 아니면 뭐 돼지고기를 이렇게 구워서 먹는다. 그럼 굉장히 재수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들이 있으시겠지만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린 거니까 혹시라도 뭐 꿈의 종류에 대해서 이것 좀 설명해 주세요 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설명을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과 댓글 많이 <laughs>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